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학습센터장 윤희정입니다. 어, 이제 이 대학혁신 성과 포럼을 그 일 주기 이후부터 이제 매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만나서 다른 부서분들도 이렇게 뵙고 하니까 이 부분도 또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저희 교수학습센터는 어, 이제 교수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학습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교육 매체와 이러닝 지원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 업무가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기관 평가 인증을 하면서 이제 교수학습 지원 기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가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가지고 저희는 이제 업무를 나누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주기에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 교수학습센터에서 주로 이제 잡았던 목표 중에 하나는 전반적인 성과 관리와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체계를 어떻게 정교하게 만들 것인가, 고도화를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음, 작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 피디씨에이라고 하는 성과지표를 관리하는 질관리 체제를 중심으로 어떻게 이, 어, 체계를 만들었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그 가운데 학습 지원 프로그램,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어떻게 피디씨에이를 기반으로 운영했는지 그 일련의 성과를 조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먼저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 피디씨, 피디씨에이라는 게 뭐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고 Plan, Do, Check, Act라고 하는 네 가지의 머리 글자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세워진 계획에 따라서 실행하고 성과를 관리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확산을 해서 다시 환류로 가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이제 중요한 체제로 잡고 있고요. 저희 이제 교수학습센터의 프로그램 체제는 지금 현재 이 피디씨에이를 기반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료에서 보여드리는 바와 같이 지속적으로 성과를 관리하기 위한 체제로 활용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대학혁신 지원 사업의 교수학습 지원 쪽의 성과 지표는 이 피디씨에이 지표로 변경을 해서 성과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디씨에이 단계별로 보았을 때 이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조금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단계가 플랜, 계획이고, 그 다음에 실행을 보고, 그 다음에 실행되는 것에 대한 성과를 체크하고 이제 관련된 환류를 확인하는 네 단계로 구성이 되는 성과관리 체제인데요. 첫 번째 보시다시피 저희 이제 학습 지원 프로그램이 어, 지금 저희가 이제 자유전공학부가 생기고 신입생들에 대한 교육이 중요성이 다른 어떤 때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많이 이야기가 되어 왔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저희도 이 학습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프로그램의 질 관리를 더 많이 있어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있는 것처럼 학습 지원 프로그램은 주로 요구조사를 이 내부에 있는 학생들에 대한 요구조사, 그리고 뒤쪽에 있는 것처럼 수요 환경을 분석한 조사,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의 학습 지원 프로그램에서 학생들에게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어떤 만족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지금 자료가 캡처 화면이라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각 역량별로 우리 학교에서 추구하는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학습 지원 프로그램과 연결을 해서 보았을 때에 이제 최우선순위라든가 우선순위들을 뽑아서 프로그램들을 한번 정비를 했고요. 지금 이제 한쪽 끝에서 있는 것처럼 이쪽 학습 지원 프로그램의 지원 전략 쪽에서 보시면 이제 음, 읽기, 쓰기, 뭐 전공기술, 인지전략, 행동전략 전략 등등으로 그러니까 그 핵심 역량과 연결되어 있는 세부 역량을 다시 한번 설정해서 학년별 프로그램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물론 진행을 할 때 학생들한테 이거를 반드시 이 학년에 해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대상이 한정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학생들의 학습 로드맵에 맞추어서 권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먼저 요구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이제 대내외 교육 수요 환경 분석 부분입니다. 왼쪽 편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것처럼 대내외에서 요구되는 여러 가지 환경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제 저희가 학기 초에, 아, 그러니까 연초에 이제 어떻게 교육 혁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혁신의 방향들을 조금 논의를 했고요. 그 혁신의 방향에 따라서 저희의 프로그램들을 이제 다시 한번 그 안에 있는 내부적인 그 내부의 질 관리를 위한 부분들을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습 지원 프로그램 안에는 세부로 보았을 때 학습 공동체, 그리고 학습 컨설팅, 그 다음에는 맞춤형 학습 지원 프로그램 이렇게 크게 갈래가 들어가 있는데 이 각각에 따라서 중점되는 목표들을 세우고 세운 목표에 따라서 실행을 진행을 했습니다. 세부적인 부분들은 내용은 조금 더 나중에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한 요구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인 실행 방향을 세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 이거 제가 좀 키워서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조금 진행할 수 있는 혁신의 방향과 프로그램의 방향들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부분인데요. 실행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 공동체랑 여러 가지 이제 또 하나가 맞춤형 학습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컨설팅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학습 공동체 같은 경우에 기존으로 이제 기존에 진행됐던 것이 학습 공동체 안에 뭐 스터디 그룹이라든가 교과목 스터디 그룹, 그 다음에 학술 이렇게 들어가 있던 학습 공동체와 학습 tutoring이었던 것을 조금씩 계속 확대해서 이 주기가 시작하면서 새내기 학습 공동체라는 게 새로 생겼었고, 거기에 이제 하나 더한 것이 글로벌 학습 tutoring이라는 프로그램을 저희의 그 내부 조사나 학교의 수요 등을 가-, 가지고 이제 새롭게 신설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은 지금 이제 복지팀이나 이제 외국인 학생 지원하는 부서에서 굉장히 애쓰고 계신데요. 이게 일 대일로 진행해야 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도 학습, 학생들의 학업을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마련을 했고요. 실제로 이제 수업 컨설팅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수업 장면을 살펴보면 외국인 학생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학업적인 측면에서 그것은 이제 우리 학교의 재학생들, 그러니까 한국인 학생들이 함께 협업하면서 학습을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는 맞춤형의 학습 지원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프로그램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기존에 있었던 것에 뭐 예를 들면 학습 컨설팅은 일 대일로 진행되었던 컨설팅을 어, 일 회 중심이었던 것을 회기를 조금 더 둔다든가 해서 이제 여러 번 참석, 참여할 수 있도록 확대를 한 것과, 그 다음에 그룹 컨설팅을 토대로 해서 서로 간에 이제 공동체까지는 아니어도 서로의 어려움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으로 컨설팅 프로그램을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학습 전략 워크숍도 이제 재학생 맞춤형과 학습 저성취 학생 맞춤형 학습 전략 워크숍으로 구성을 하고 있고, 이제 기초학력 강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이건 이제 뒤에서 조금 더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신입생들이 가지고 있는 요즘은 교차 지원을 하기 때문에 기초학습 분야가 사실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죠. 그래서 이공계열 학생들이 뭐 과학 쪽을 학습을 덜 했다든가 아니면 수학 부분을 잘 하지 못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부분을 좀 더 확장하고 더 고도화하는 계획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과 공유 프로그램을 더 많이 확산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자체로 하고 있는 러닝 페스티벌을 통해서 학생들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학습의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 행복성장 주간은 저희가 이제 약간 반만 걸쳐서 참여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부스로 운영을 했는데요. 어, 생각보다 저희가, 어, 학생들이 모르는 학생들이 너무 많구나. 씨지엘을 잘 모르는 학생들도 꽤 많이 있다는 걸 저희가 현장에서 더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더 많이 확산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해서 보았을 때 성과를 잠깐 설명을 드려보자면 여기가 체크 부분인데요. 어, 저희가 목표치에서 다 보시다시피 달성률이 백 퍼센트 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학습 공동체뿐만 아니라 컨설팅이나 학습 전략 워크숍, 기초학력 강화 워크숍은 이게 조금 뒤에 진행되는 부분이어서 아직은 집계가 되진 않았습니다만 최대한 맞춤형으로 학생들이 나에게, 나의 필요에 맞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그것에 맞추어서 성과를 얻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애를 많이 쓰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학습 역량의 중요도 실행도 분석을 통해서 맞춤형 주제를 선정했고 이대로 진행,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 참여율로 보았을 때는 그래도 어, 학생들이 많이 만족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조금 해보게 되고요. 학습 공동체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다각화되었는데 그 안에서 보여지는 것이 이전에도 학습 공동체는 우리 학교 그 케이스디가 있나요? 학교 조사하는 데서도 이 학습 공동체가 꽤 성과가 있다라는 결과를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 저희가 자체로 했을 때에도 이 성과 분석을 통해서 이게 본인들이 주도적으로 팀을 꾸리고 성과를 확인한다는 측면에서도 이 의미가 더 있게 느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에 리포트를 보면은 엠에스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표시한 것처럼 여러 가지 영역에서도 향상이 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확대를 좀 더 하기 위해서 국내 장학금으로 저희가 이 학습 공동체는 우수팀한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확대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고 있고 학생처에서 적극적으로 많이 수용해 주셔서 저희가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글 엠에스라고 있어요. 들어가면 엠에스 점 로그인하고 있어요. 로그인하고 그거랑 같이 그 기능이 활성화돼요.
그리고 이렇게 맞춤형 컨설팅도 지금 더 많이 확대가 되어 있고, 그래서 삼 회기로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본인의 학습 전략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이 체제를 마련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이제
음.
다음 페이지로 보면 이제 다음에 있는 부분은 운영 계획으로 액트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검사할 때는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은 조금 더 많이 힘주어서 이 학습 지원 프로그램들을 강화하려고 노력을 지금 하고 있고 거의 기틀, 기틀을 마련해 놓은 상태입니다.
컴퓨터 양이
그 중에 하나가 이 기초학력 강화 프로그램 고도화 부분인데요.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진단평, 진단평가 시스템을 도입해서 지금 현재는 어, 파일럿으로 재학생 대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진단평가하고 개별적으로 공부하고 아마 마지막 상추 예, 요것만 좀 남은 상태라서 조금 있으면 어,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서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조금 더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뭐냐면 고유명사 같은 거는 다 인식을 잘 해요. 네, 그래가지고 수많은 것에 대해서 인식을
그리고 이 외에도 기존에 있었던 새내기 대상의 프로그램들을 더 많이 이제 확대를 해서 기초학력 강화 콘텐츠뿐만 아니라 이제 미니 강연 시리즈라든가 맞춤형 시리즈 등등을 토대로 해서, 어, 이제 새내기들이 오면 조금 더 이 학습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공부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다각적으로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나쁘진 않은데.
뭐 요즘은 그렇대요. 너무 많이 학생들한테 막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면 학생들이 또 학교를 안 오는 거래요.
그 저번에 한 번씩 통역을 하다가 영어를 이제 영어를 이제 한글로 이렇게
그만둔대요. 그래서 적정하게 선을 잘 둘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기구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운영하는 일정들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서 아마 다음 학기는 저희 학습 지원 프로그램들이 예, 이렇게 빡빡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저희 이제 학습 지원 프로그램은 이제 연구 교수님하고 저희 담당 선생님하고 두 분이 주축이 돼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기존에 했던 프로그램 중에 뭐 좀 덜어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뭘 뺄 수가 없다고 너무나 강한 애착을 <laughs> 보이셔서 예, 저희가 이렇게 아주 바쁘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일정대로 좀 소개를 드리고요. 예, 요거 조금 소개해드리고 혹시 이제 나중에 만나는 새내기가 있으면 이런 거 좀 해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일단은 자유전공학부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저희는 그 삼백삼 명 학생 외에 새내기들도 충분히 더 잘 챙겨야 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좀 더 많이 이렇게 기초학력 부분을 어, 확대를 시켜놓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그 에이아이 기반의 기초학력 진단평가 보완학습 프로그램인데요. 이건 이제 사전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수업에서 이렇게 교차 지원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뭐 이과 수학을 하지 않았거나 이과의 과학을 하지 않았던 학생들이 이공계열의 공부를 하고자 한다면 이걸 가지고 본인의 실력을 좀 체크해보는 이런, 음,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걸 통해서 개별적으로 학습하고 다시 한번 진단을 하면서 성취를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 파일럿으로 해본 결과로 지금 재학생들이긴 한데 이 기초학력 점수가 생각보다 낮았어요. 맞죠? <laughs> 점수가 좀 낮아서, 어, 이거 이제 학생들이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기초학력 미니 강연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이제 교내 교수님들께 섭외를 해서 이제 우리 학교의 학문 분야나 내가 전공을 한다면 어떤 부분을 어떻게 신경을 써야 될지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있는 것처럼 총 여덟 개의 분야를 나누어서 교수님들이 짧게 강의를 해주실 거고, 물론 수성 칼리지에서도 본격적이고 좋은 콘텐츠 만드시겠습니다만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도 이렇게 해서 분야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학력 강화 콘텐츠는 기존에도 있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키워서 이제 문과 계열의 학생들이나 이공 계열 학생들이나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 공부를 할 때 어떻게 첫 길을, 첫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을 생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학교의 교수님들을 강의를 의뢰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배들이 같이 얘기할 수 있도록 하는 새내기 학습법 워크숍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도 같이 만들어서 어, 학생들이 일 학년 때 최대한 나에 대해서 생각하고 나의 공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네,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설명드린 부분이어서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어, 마무리를 하자면 저희 교수학습센터에서 하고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은 지금 현재 있는 것처럼 체계적인 질관리 이 부분을 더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 그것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학습 역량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필요한 학생 있으면 꼭 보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